안녕하세요, 미카엘입니다. 오늘도 미카엘택시. 여러분, 제가 그동안 카카오와 관련돼서 카카오를 무지하게 많이 예, 비난을 하고 또 지적을 했습니다. 한참을 카카오를 비난하고 아, 까대던 미카엘이가 어느 날 갑자기 카카오 수락률 백 퍼센트에 도전한다면서 또 카카오를 열심히 또 수락을 합니다. 아, 열심히 또 카카오 콜을 수행해 가면서 카카오의 좋은 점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더니 어, 어느 날 또 갑자기 한티업에서 카카오 공정위가 카카오에 대한 제재를 한 것에 대해서 이 변호한 듯한, 예, 변호하는 그런 모습, 그러한 기사를 보고 또 갑자기 욱해서 또 카카오와 관련돼서 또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맹택시 기사로서 비가맹택시 기사를 욕한다거나 가맹택시 기사님들을 욕한다거나 그 우리 택시 기사들을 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맹택시에 관련돼서 비가맹택시와 관련돼서 그러한 시스템적인, 예, 그러한 것들을 욕하는 것이지 우리 택시 기사들을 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누워서 침 뱉긴데 내가 왜 기사들을 욕하겠습니까? 하지만 비가맹 택시가 됐든 가맹 택시가 되었든 간에요, 내가 소속되어 있는 그러한 단체든 그러한 집단을 누군가가 욕을 하거나 비난을 하면 당연히 빡치죠. 또한 한티업에서 공정위가 카카오에 제재한 그러한 내용들 가지고 한티업이 변호하는 듯한, 아니, 변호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욱했으니까, 예, 저도 예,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욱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 가맹택시와 비가맹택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택시들은 비가맹택시들을 욕하고 비가맹택시들은 또 가맹택시를 욕하고 가맹택시들은 이 골라잡는 비, 비가맹택시들을, 예, 그렇게 욕을 합니다. 하지만 또 내가 놀고 있을 때 아, 열심히 또 승객을 태우고 다니는 가맹택시를 보면서 또 배 아파서 또 욕을 합니다. 그 모든 것이 나와 매출, 나의 매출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모르겠는데요. 예전은 그랬습니다. 아, 타 가맹택시가 카카오콜을 수행하면은 그것을 사진 찍어서 신고하게 되면 타 가맹택시들은 예, 카카오콜을 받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신고를 한 것일까요? 왜 신고를 하는 것일까요? 예, 나의 매출과 관련되어 있, 있기 때문입니다. 경쟁자가 한두 명이라도 줄어들면 나의 매출이 올라갈까 싶으니까, 예, 그런 꼴은 못 보니까, 예, 신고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예, 우리 택시, 나 개인의 매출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각설하고요. 카카오가 콜 몰아주기 불공정 배차를 했든지 안 했든지, 예, 공정위가 그것을 이용해서, 예, 카카오에게 아주 어마무시한 과징금을 또 물게 했는지, 예, 이런 것은, 예, 뒤로 하고요. 카카오가 중개콜을 포기하든 가맹콜을 포기하든 어느 한쪽도 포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거 하나만 추가해주면 됩니다.
돈이 아깝다고요? 비가맹 택시들이 무료로 사용하는 게 배가 아프다고요? 공짜로 사용하는 주제에 무슨 말을 하냐고요? 그렇다면 멤버십에 추가를 해주던가요? 어쨌거나 그냥 이거 하나만 추가를 해주란 말입니다. 내가 일 킬로미터 이내, 이 킬로미터 이내, 삼 킬로미터 이내 아니면 모든 콜을 수행하겠다는 내가 콜 수락 거리를 설정할 수 있는 이러한 기능, 아, 대리기사처럼 이러한 기능만 설정해준다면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이 대기하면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이런 것을 원하지 않습니까? 가맹택시가 됐든 비가맹택시가 됐던 간에요. 이러한 기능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카카오의 콜 배차 시스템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아, 콜 수락률과 또 얼마나 많이 태웠는지, 그 다음에 고객의 평점은 어떤지, 고객과의 거리는 또 어떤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이 있습니다만, 그냥 불공정 배차니 뭐 콜 몰아주기니 아, 이런 거 모든 걸 떠나서요. 그냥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하나만 만들어 준다면, 그냥 서비스에 이런 것만 그냥 추가감 해준다면 이런 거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없던 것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대리기사 웹에는 이러한 기능들이, 이러한 설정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사들에게도 만들어 달라는 것입니다. 비가맹 택시가 됐든 가맹 택시가 됐든 간에요. 이러한 기능을 만들어 준다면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수락률이요? 그래서도 떨어진다면 내가 이렇게 설정했으니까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하소할 수도 없습니다. 왜? 내가 안 받은 거기 때문에 목적지 미표시, 목적지 설정, 예, 어, 뭐 가맹 택시에게는 목적지를 보여주고 또 비가맹 택시에는 반대로 또 보여주지 말자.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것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목적, 콜 수락 거리 설정하는 이 기능만 만들어주면 모든 걸 다 잠식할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요, 공정위에서 카카오에게 이백칠십오억 원의 과징금을 물게 한 것은요, 어마무시한 금액입니다. 그 금액 누가 벌어줬습니까? 우리 택시 기사들이 다 벌어준 겁니다. 예, 가맹 택시 기사들이 많이 벌어줬죠. 그 금액 나라에서 걷어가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또 항소하고 그러면서 예, 금액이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요. 이백칠십오억 원, 제가 한 달 평균 이백오십만 원을 번다고 가정했을 때 구백십육 년을 한 푼도 안 쓰고 이백오십만 원씩 저축해야 벌 수 있는 그런, 모을 수 있는 그런 금액입니다. 구백 년이 넘게요. 여러분, 뭐 어쨌거나 뭐 나중에 내려가거나 하겠지만은, 예, 카카오 측에서는요, 이거, 이거 콜 수락거리 설정하는 기능 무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예, 모든 의구심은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고요. 아, 더 이상 여러분들끼리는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사들끼리 나는 뭐 가맹택시다, 비가맹택시다, 서로의 장점 얘기하고, 아, 나의 장점 얘기하고 너의 단점 얘기하고, 예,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고요. 예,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대박나시고 그런, 예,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